새벽 2시, 인기 없는 해시태그 한 줄이 트위터 타임라인에 툭 떨어졌다. 샵사인 김용빈 정규 1집 불유출. 처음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불과 서너 시간 만에 그 해시태그는 포털 실검을 타고 치솟았다. 링크를 따라 들어가면 8트랙이 담긴 비공식 스트리밍 페이지가 등장했고 각 곡명 옆에는 HQ 320kbps라는 떠들썩한 표시까지 달려있었다. 가장 먼저 열어본 팬들은 비명을 질렀다. 분명 들려오는 목소리는 김용빈의, 그것도 라이브 무대에서나 들을 수 있던 특유의 호소력 짙은 중저음과 고음 페이크가 교차하는 그 목소리였다. 타이틀곡으로 추정되는 는 EDM drop 구간에 트로트 꺾기 스킬을 접목한 기괴하면서도 흡입력 강한 사운드였고, 발라드 끝없는 문장은 광활한 리버브 속에서 화자의 한숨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팬들 중 일부는 심야 공개라니 콘셉트 미쳤다라며 잠 못 이루는 설렘을 토로했고, 몇몇 음악 블로거는 김용빈이 드디어 장르 실험에 올인했다며 긴급 리뷰를 내보냈다. 그러나 그 열광은 오래가지 않았다. 이튿날 오전, 유명 보컬 트레이너이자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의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알려진 박선주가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켜고 지금 막 들은 새 앨범, 솔직히 말하면 감정선이 텅 비어있다. 기술은 있어 보이는데 노래가 살이 없다고 직격탄을 날린 것이다. 평소 직언으로 유명한 그녀의 혹평은 삽시간에 커뮤니티로 퍼졌고, 일부 팬덤은 선생님, 아무리 그래도 새벽에 뜬 음원의 공개 저격은 심했다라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다. 논쟁이 과열되던 오후, 박선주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방금 김용빈 본인에게 직접 전화받았다. 이 앨범, 진짜가 아니란다. AI가 만든 가짜래라고 말을 뒤집으며 사과했다. 그제야 전말이 드러났다. 서울 성동구의 한 원룸에 사는 20대 A씨가 얼마 전 오픈소스 음성 합성 알고리즘을 손봐 김용빈 특유의 쉼표 호흡과 꺾기 주법, 그리고 성량 변조 패턴을 dataset으로 학습시켰다는 것이다. A씨는 팬 아트의 일종으로 시작했지만 반응이 궁금해졌다는 이유로 가짜 앨범을 제작했고, AI 작곡 툴에 입력한 프롬프트는 K트로트. 그렇게 탄생한 8곡은 인간 작곡가의 손길을 거치지 않았지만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보다 더 김용빈 같은 노래처럼 들렸다. 문제는 사실성이다. 박선주뿐 아니라 현직 음향 엔지니어, 방송 음악 PD까지 처음엔 실제 목소리라고 착각했다. 심지어 국민 프로듀서들의 절대 귀를 자랑하는 불후의 명곡 사운드 디렉터조차 어쿠스틱 레벨에서 약간 메마른 고역이 보이긴 하는데 실수로 과다 compressing을 걸면 저 정도 톤이 나오기도 한다라며 진위를 가늠하지 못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조차 구분이 어려운 수준이라면 일반 청취자가 속아 넘어가는 건 시간 문제였다.
김용빈의 소속사는 오전 11시 보도자료 대신 300자짜리 카카오톡 채널 공지로 현재 유통 중인 풀 앨범은 본사 및 아티스트와 무관한 불법 합성 음원이라고 짧게 공지했지만 이미 수만 명이 음원을 내려받은 뒤였다. 그 여파는 순식간에 번졌다. 음원 차트 분석 사이트는 하루 만에 Satellite Tears를 비공식 신곡으로 등록했고 유튜브에는 5월 29일 비밀 쇼케이스에서 이미 예고됐다는 괴소문이 돌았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다. 한쪽에서는 어쩐지 느낌이 이상하더라, AI 노래에 울고 우은 내 귀가 원망스럽다라는 자책이 이어졌고, 다른 쪽에서는 가짜라도 좋다, 이 정도 퀄리티면 정식 발매해달라는 역설적 요청이 쏟아졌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는 단순 해프닝을 넘어 음악 산업의 지형을 뒤흔드는 시험대가 됐다. 지난해 미국에서는 드레이크와 위켄드의 페이크 듀엣 Heart on My Sleeve가 일주일 만에 스트리밍 1,000만 회를 돌파하며 음원 유통사의 저작권 정책을 도마 위에 올린 바 있다. 국내에선 첫 대형 사고가 바로 트로트 가수로 향했다는 점이 아이러니했다. 업계 관계자는 K-팝 메이저 레이블은 AI 딥페이크 대응팀을 이미 갖췄지만 트로트 시장은 상대적으로 보안이 허술했다. 팬덤 규모가 작으니 리스크도 적을 거라고 방심했던 셈이라고 분석했다. 당사자인 김용빈은 어떤 심경이었을까? 그는 사건 당일 오후 4시 팬카페에 장문의 글을 올렸다. 아침부터 휴대폰 알림이 폭주해 무슨 일인가 했는데 들어보니 정말 제 목소리와 구분이 안 되더라. 처음엔 솔직히 소름이 끼쳤지만 한편으론 AI 기술의 무서움에 놀랐다. 다만 제 이름으로 발표되는 노래는 제가 직접 숨을 불어넣은 곡이어야만 의미가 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좋은 노래, 더 진짜 같은 감정을 들려드리겠다. 해당 글은 1시간 만에 댓글 5,000개를 돌파하며 용빈아, 가짜보다 진짜가 더 좋다는 응원을 받았다. 사건은 법적 분쟁으로도 번질 조짐이다. 소속사 측은 원작자 없는 창작물이라 명백한 저작권 침해는 아닐 수 있지만 퍼블리시티권과 성명권 침해 소지가 있다며 법무팀을 꾸렸다. AI 합성 음성을 사용하려면 당사자의 명시적 동의가 필요하다는 초상, 형 저작권 개념이 국내법에 명문화되어 있지 않아 이번 소송이 전례를 남길 가능성이 크다. 변호사계는 일제히 사건을 주목하며 딥페이크 음원의 법적 지위가 처음으로 다뤄질 것이라 전망했다. 여론전도 뜨겁다. 작곡가 조영수는 라디오 생방에서 용빈이는 음악적 자존감이 뚜렷한 친구다. 내 곡을 받을 때도 자신의 색깔이 죽으면 안 된다고 늘 이야기한다. 이런 허술한 페이크를 내놓을 리 없다며 단호히 지원 사격했다. 장윤정 역시 SNS에 무대 위 용빈이는 진심 그 자체다.
AI가 아무리 똑똑해도 품에서 나오는 진한 감동은 복제 못한다라는 글을 남기며 해시태그 #진짜는 다르다를 달았다. 이 해시태그는 하루 만에 20만 회 이상 리트윗되며 이번 논란의 방향타를 AI vs 인간 감성 구도로 돌렸다. 그 사이 언론은 일제히 AI 기술의 명암을 조명했다. 한 경제지는 음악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다라며 긍정적 측면을 부각했지만 주말 시사 프로는 가짜 목소리로 먹고 사는 딥페이크 장사꾼이 곧 성행할 것이라며 경고음을 울렸다. 교육계도 발빠르게 움직였다. 서울의대 한 교수는 보컬 전공 커리큘럼에 AI 사용 윤리를 새롭게 포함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모 실용음악학원은 AI와 공존하는 싱어송라이터 워크숍을 긴급 개설했다. 팬들의 반응은 점점 진화한다. 일부 팬은 정식 음원과 가짜 음원을 A/B 테스트하듯 들어보고 감정선 차이를 찾아내는 게 요즘 술자리 게임이라고 자조했고, 다른 팬덤은 용빈이 목소리로 내가 쓴 가사를 불러주는 AI라면 기꺼이 유료 결제하겠다는 딜레마를 토로했다. 음악 플랫폼 측은 난감함을 감추지 못한다. 스트리밍 거부권을 행사한 가수의 딥페이크 음원이 외부 링크로 유입될 때 차단이 가능한지 기술 법적 검토가 시급해졌다. 그렇다면 진짜 김용빈은 어떻게 반격할까? 소속사 내부 회의록에 따르면 그는 이번 해프닝을 역설적 기회로 삼아 정규 앨범 작업 속도를 높이고 있다. 대학로의 한 빈티지 스튜디오에서 새벽 3시까지 아날로그 콘솔을 만지며 피부에 닿는 숨소리까지 녹음하겠다고 벼르고 있다는 후문이다. 업계 관계자는 AI와 인간이 감정 대결을 벌이는 첫 음원 전쟁이라며 리얼 보컬의 강점을 극대화해 듣는 순간 가슴이 쪼여오는 역할을 보여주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귀띔했다. 피처링으로는 R&B 신성부터 국악 크로스오버 보컬까지 AI가 아직 흉내내기 힘든 혼재된 질감을 끌어올 카드가 거론된다. 한편 가짜 앨범을 만든 팬 A씨의 행방도 관심사다. 그는 처벌을 달게 받겠다는 짧은 글을 남긴 뒤 온라인에서 자취를 감췄다. 하지만 커뮤니티 여론은 엇갈린다. 범법 행위는 엄정히 처벌하라는 의견과 기술 발전의 그림자를 실험으로 드러냈을 뿐이라는 옹호가 충돌한다. 법조계 관계자는 A씨가 상업적 이익을 취하지 않았더라도 명예훼손, 업무방해, 퍼블리시티권 침해 등 다층적인 적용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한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번 사건은 가수 개인의 위기를 넘어 AI 시대 음악 리스너가 가져야 할 literacy를 묻는다. 귀로 듣는 감정이 전부일까? 아니면 그 뒤에 있는 인간이라는 기표를 확인해야 비로소 감동이 완성될까?
라이브 콘서트 예매율이 갑자기 뛰어오른 것도 같은 이유다. 사람들은 가수가 눈앞에서 숨쉬고 땀 흘리는 순간 적어도 그 호흡만큼은 진짜라는 확신을 얻으려 한다. 사건 발생 일주일 후 김용빈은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게릴라 라이브를 열었다. 입장권 대신 손글씨가 적힌 AI 경계 선언문을 출력해오면 입장 가능한 독특한 방식이었다. 무대 가운데 선 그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부르는 노래는 한음 한음 제 폐에서 직접 나온 산소라며 첫 곡 사람의 노래를 시작했다. 관객 4,000명의 떼창은 울림판 없이도 천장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마지막 곡을 마친 뒤 그는 이렇게 마무리했다. 목소리는 복제될지 몰라도 우리가 함께 나누는 떨림은 오직 여기만의 것입니다. 여전히 AI는 빠른 속도로 발전 중이고 누군가는 또 다른 가짜를 만들 시도를 할지 모른다. 그러나 이번 해프닝이 남긴 교훈은 명확하다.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을 지키려면 인간은 더 인간다워져야 한다. 노래 하나에 담긴 서사와 체온, 그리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진짜 떨림. 김용빈의 다음 정규 앨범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그리고 AI가 그를 얼마나 위협하거나 자극할지, 모든 카메라는 이제 감정이라는 오래된 신기술에 다시 한번 포커스를 맞추게 될 것이다.